내일 칠월 사일 금요일 주요 일정. 국내 주요 일정. 신규 상장, 뉴엔에이아이, 케이비제삼십이 호 스펙, 아우토크립트 공모청약, 케이카 최대주주 지분 매각 추진설 관련 조회 공시 재공시 기한, 오월 국제수지잠정치 발표, 추가 상장 권리행사 등, 한울소재과학 씨비 전환 비더블유 행사, 가온칩스 주식 매수 선택권 행사, 엔캠 주식 매수 선택권 행사, 태웅로직스 주식 전환, 키움증권 주식 전환, 바이브컴퍼니 씨비 전환, 코미팜 씨비 전환, 오킨스전자 씨비 전환, 시선에이아이 씨비 전환, 더블유에스아이 씨비 전환, 손오공 씨비 전환, 디알텍 주식 매수 선택권 행사, 메지온 주식 매수 선택권 행사, 오늘 이엔엠 보호예수 해제, 야구 일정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시작, 해외 주요 일정, 미국 증시 휴장, 유로존 오월 생산자물가지수 피피아이, 독일 오월 공장 수주, 일본 오월 가계지출. 이상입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